안녕하세요 여러분, 장이이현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지구멸망 60초 전이라는 게임입니다. 그럼 고고싱. 긴급 뉴스입니다. 엄청나게 거대한 운석이 지구에 충돌해서 지구가 곧 멸망한다고 합니다. 지구가 멸망하기까지 남은 시간은 놀랍게도 60초뿐이라고 합니다. 그럼 뉴스를 할 게 아니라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어야지. 지금 내가 뭐라고 했지? 60초밖에 시간이 없다고? 지구 장례식 해줘야지. 제기랄 20년이나 걸려서 드디어 오늘 뉴스 앵커로 승진했는데 20년이나 걸린다고? 머리는 왜 잡는 거지? 아니, 이건 음성 넣기도 싫다. 왜 쓸데없이 반짝거리는 거야? 좀 넘어가요 아저씨. 뭐 뭐야, 내 집이야? 아직도 이러고 계시네. 쯧쯧. 얼마나 힘들었으면 하고 싶은 거래. 그건 좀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. 알겠습니다. 어디부터 시작해야 될지? 강아지다. 펀치로 사람을. 너가 왜 쓰러지노? 적당히 하세요. 조금. 너 그거 좋아 보이는데? 내놔 내놔 내놔. 나이스. 죽어라. 가질 수 없는 차 부셔버려. 이 자식들이 감히 꽁냥꽁냥 거려? 멍뭉이다. 이 강아지를 죽이면 강아지 좋아하는 사람들이 나를 욕하겠지? 이제 어떻게 되지? 운석이다. 멸망. 어라? 저기요? 라인업 지렸노. 조카는 왜 온 거야? 엄마 그런 게 아니라 오해야 오해. 근데 나 여친 없는데 너 누구냐? 이런. 아니야. 아니야. 그러지 마. 여기서도 없겠네. 살인마라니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바이.